자, 다음 참가자분 나와주세요. 지성.
안녕하세요. 지금 엄청난 부담감을 안고 있는 엔시티의 지성입니다.
진짜 완전 팬이었거든요.
큰 기획사인 분이 나오셔가지고 너무 그냥 깜짝 놀랐어요.
걔는 솔직히 안 나와도 되는 애잖아요, 솔직히.
저희는 뭐 대형 기획사에서 나오셨다고 해서 절대로 뭐 특별하게 봐드리거나 이런 거 없이 냉정하게 다른 친구들처럼 똑같이 한번 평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에 대한 편견? 그런 게 진짜 없었으면 좋겠고 그냥 열일곱 살 지성으로 봤으면 좋겠어가지고 그게 조금 열일곱 살 지성으로 봤으면 좋겠어가지고.